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삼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어, 강원도 횡성에 있는 물건입니다. 횡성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안흥면의 안흥찐빵이 유명하고요. 또 한 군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고등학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민족사관고등학교 민사고가 바로 횡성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민사고와 안흥찐빵이 있는 안흥 그 지역에 있는 어, 아주 작고 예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 물건은 가격이 아주 굉장히 많은 가격까지 내려와 있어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가 훨씬 더 좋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의 오백십구 호 물건번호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사월 삼일 원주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어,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이죠. 면 소사리 칠백오십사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일억 오천오백십삼만 팔천육백 원이고요. 어, 여러 번 유찰돼서 삼십사 점 삼 퍼센트까지 지금 최저가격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오천삼백이십일만 삼천 원이 현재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육백육십 제곱미터 약 이백 평 정도 되고요. 어, 건물 면적은 백삼십육 점 구삼 제곱미터 약 사십일 점 사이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건축된, 어, 비교적 새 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권리를 분석해 보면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지목은 대지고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구는, 어, 지구구역은 가축사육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만 육천삼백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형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원주 시내가 되겠고요. 영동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게 되어 있죠. 영동고속도로고, 어, 여기가, 어, 새말 아이씨고요. 어, 좀 더 가면은, 음, 횡성이, 예, 그렇습니다. 어, 횡성 방향에 있는 횡성 휴게소고요. 아니, 횡성 방향이래네. 강릉 방향에 있는 횡성 휴게소고, 그 바로 앞에 민족사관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어, 이곳이 이제 안흥 시내가 되겠고요. 오늘 추천하는 물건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치악산이 되겠죠. 치악산이 되고, 이런 이 치악산, 크게 보면 치악산 자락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바로 이곳에 민족사관고등학교와 안흥 시내 그 사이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성지도로 볼까요? 보실까요? 네, 이곳이 이제 치악산이 되겠고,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음, 네, 마을이죠. 네, 산속에 있습니다. 어, 바로 이곳이 이제 민족사관 고등학교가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어, 산이 있는데 산 바로 요 뒤에 이 부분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road view로 한번 음, 볼까요? 네, road view는 이렇게 해서 지금 길을 새로 만들었네요. 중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이 주택에 들어가는 어, 도로를 포장을 아주 예쁘게 잘 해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넘어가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가면은 아, 숲속이 아주 뭐 숲이 대단합니다. 그죠? 이런 숲이 있고요. 네, 조금 더 가볼까요? 네, 숲이 꽉 우거진데 그 아래에 주택이 있습니다. 네, 바로 보이죠? 네, 바로 이 주택이 오늘 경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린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죠. road view가 여기서 맞췄습니다. 네, 주택 뭐 도로는 여기까지 가 있고요. 이 주택까지 가 있고, 여기서 보면은 완전하게 어, 아주 환상적인 음, 부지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바로 이, 이 산속에 있는 좀 멋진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어, 이곳에 살면은 저절로 건강해지지 않을까요? 저절로 건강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어, 잠시 해봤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런 주택입니다. 어, 외장 재료는 사이딩으로 마감을 했죠. 마감을 했고 아주 어, 아담하고 예쁜 그런 주택입니다. 네, 앞에 이제 터도 넓고요. 약 이백 평 정도 되고, 요 물건 번호 또 하나가 있었죠. 그것은 요 앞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것도 같이 낙찰 받으시면 더 좋겠죠. 네, 바닥, 마당에 수도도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런 것은 제시의 건물로 보여지고 있죠. 뭐 창고 등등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어, 지어진 건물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일 층 부분에 이제 데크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은 관정이 되겠죠. 지하수입니다.
네, 아, 여기서 보시니까 너무나 환상적이지 않겠습니까? 네. 고개에 이렇게 나무와 또 조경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멀리서 본 모습이죠. 네, 이런 뭐, 어, 그네 의자도 있고요. 또 이렇게 데크 같은 데는 이렇게 지붕을 또 했네요. 어, 이쪽 부분도 있고 이쪽 부분도 있고 두 군데 다 있습니다. 이런 것은 이제 제시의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모습이죠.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구조를 보면은, 구조를 보면 현관으로 들어가고요. 이곳은 이제 데크가, 데크 위에 지붕이 되겠고, 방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화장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고, 보일러실, 주방, 거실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 정도 규모죠. 주방, 거실 분리되어 있고. 네, 전체적으로 지금 요 부지가 제가 소개해 드린 물건이고, 또 물건 번호 다른 거 하나는 바로 물건 번호 일 번은 여기에 있는 이 토지 부분이 되겠습니다. 토지 부분이. 그래서 물건 번호 일 번, 이 번 있는데 여러분 뭐 두 개 다 낙찰 받으셔도 좋으시겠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강원도 횡성에 위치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아담하고 예쁘고 특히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주 경치가 너무나 좋은 곳에 위치한, 위치한 전원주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관심 있는 분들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